사무엘상 십칠 장 일 절에서 십일 절 말씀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그들의 군대를 모으고 싸우고자 하여 유다에 속한 소고에 모여 소고와 아세가 사이의 에베스 담밈에 진침해 사울과 이스라엘 사람들이 모여서 엘라 골짜기에 진치고 블레셋 사람들을 대하여 전열을 벌였으니 블레셋 사람들은 이쪽 산에 섰고 이스라엘 사람들은 저쪽 산에 섰고 그 사이에는 골짜기가 있었더라. 블레셋 사람들이 진영에서 싸움을 도두는 자가 왔는데 그의 이름은 골리앗이요 가드 사람이라. 그의 키는 육, 여섯 규빗 한 뼘이요 머리에는 놋 투구를 썼고 몸에, 몸에는 비늘 갑옷을 입었으니 그 갑옷의 무게가 놋 오천 세겔이며 그의 다리에는 놋 각반을 쳤고 놋 어깨 사이에는 놋 단창을 메었으니 그 창 자루는 베틀재 같고 창날은 철 육백 세겔이며 방패 든 자가 앞서 행하더라. 그가 서서 이스라엘 군대를 향하여 외쳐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나와서 전열을 벌였느냐? 나는 블레셋 사람이 아니며 너희는 사울의 신복이 아니냐? 너희는 한 사람을 택하여 내게로 내려보내라. 그가 나와 싸워서 나를 죽이면 우리가 너희의 종이 되겠고 만일 내가 이겨 그를 죽이면 너희가 우리의 종이 되어 우리를 섬길 것이니라. 그 블레셋 사람이 또 이르되 내가 오늘 이스라엘의 군대를 모욕하였으니 사람을 보내어 나와 더불어 싸우게 하라 한지라. 사울과 온 이스라엘이 블레셋 사람의 이 말을 듣고 놀라 크게 두려워하니라. 아멘. 할렐루야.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이루어 가기를 기뻐하시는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새 날이 시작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오늘 하루, 이 하루가 하나님을 믿고 의지함으로 어제보다 더 풍성한 은혜를 누리는 은혜의 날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없으면 두려움이 찾아옵니다. 하나님이 없으면 두려움이 찾아옵니다. 이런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어, 사울을 대신해서 이스라엘의 왕이 될 사람으로 이제 다윗이 선택되어졌습니다. 사무엘은 이 다윗을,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서 이스라엘 왕이 된 것을 알려주었습니다. 근데 다윗은요, 사울과 같이 바로 이스라엘 왕의 자리에 오르지 않았어요. 대신에 어, 하나님께 버림을 받은 그 사울과 함께하는, 어, 함께 하게 되어졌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 버림을 받은 현재 왕, 또 그 왕을 대신해서 기름 부음을 받은 이 새로운 왕, 그러니까 사울과 다윗이 함께 하게 되었습니다. 왜 이렇게 했을까? 왜 이렇게 했을까? 그래 이상하지 않아요? 그죠? 지금 현재 왕은 하나님께 버림을 받았고요. 그 왕을 대신해서 다윗이 기름을 부어서 이스라엘 왕이 될 것이 했는데, 그 그러면 기존에 있던 왕, 사울은 바로 어떻게 해요? 없이 해야 되잖아요. 그래 다윗이 왕이 될 거 아니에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렇게 하지 않으시고요. 근 이십 년 넘도록, 이십 년 넘게 어떻게 해요? 다윗이 사울과 함께 하게 되었어요. 무엇 때문일까? 우리는 그 이유는 하나님께 물어보면 되겠는데, 제 짐작으로는 다윗을 훈련시키기 위함이지 않았을까? 또 다윗이 사울 곁에서 사울과 함께 하면서 왕의 자, 왕이 어떻게 행하는지를 보아, 보고 배웠으리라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어떻게 보면 이 일 또한 하나님께서 하시고자 하는 계획이 있었던 거예요. 우리는 우리 생각하는 이해가 안 되죠. 그렇잖아요. 사울과 다윗이 함께 한다는 거예요. 하나님께 버림을 받은 이스라엘 왕, 그 왕을 대신해서 기름 부음을 받은 왕. 어떻게 그 사람이 함께 한 자리, 이 한 자리에 있을 수 있을까? 그러나 오늘 이와, 이와 마찬가지로 우리의 삶은요, 우리가 생각해봐도 이해가 되지 않는 일들이 참 많거든요. 왜 이런 일이, 왜 세상에 이런 일이, 그런 것처럼 왜 이런 일이 우리에게 이루어지는지 이해가 안 돼요. 그런데요, 이해가 안 되는 그 상황 속에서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뭐냐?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선한 것, 좋은 것 주시고자 하는, 내가 알지 못하는 하나님의 계획이 있음을 봐야 돼요.
내가 알지 못하는 하나님의 계획. 그것이 그 계획이 있기 때문에 오늘 내게 일어나는 모든, 내게, 내가 그 문제의 현장에 있는 거예요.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께서 어떻게 해요? 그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심을 믿어요. 다윗 보십시오. 오늘 사울의 자리에 있기까지, 사울의 옆에 있기까지 그냥 있어진 게 아니거든요. 아버지 이새가 뭐 하라고요? 야, 너 양쳐라. 이 다윗이 뭐 했을까요? 왜 다른 사람도 있는데 하필이면 나야? 내가 막내인데. 그러잖아요. 그럼에도 다윗은 예 하고 가요. 그곳에 가서요, 뭐 했을까요? 양을 쳤죠. 양을 더 잘 치기 위해서 뭐 했을까요? 물매를 연습했고요. 사자나 곰에 와서 그것을 물어가면은 어떻게 해요? 그 물어가는 그 사자와 곰의 그 발톱에서 새끼를 보호하기 위해서 물매를 연습했고요. 그럼 뭐 그런 가운데서 쉬는 시간이면은 수금을 타서 하나님을 찬양했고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영감을 따라서 그곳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시를 지었고요. 그냥 그 자리, 양치는 그 자리에서 그냥 있었던 것이 아니라 물매 던지는 연습도 하고, 곰과 사자를 그 치는 연습도 하고, 또 수금을 연주하는 법도 배우고, 찬양하는 법도 배우고, 그러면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 나를 도와주시는구나, 나를 붙잡아 주시는구나. 그 사실을 배우게 되어지고 깨닫게 되어지고, 그래서 어떻게 되어졌어요? 그 사, 그것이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시게 한 거예요. 하나님 믿고 하나님 의지하는 그 다윗의 모습을 보고 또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 찬양, 그 찬양을 들으시고 다윗에게 기억하셨다. 그 다윗을 보니까 어떻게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가 되어졌어요. 그래서 오늘 그 자리에서 어떻게 해요? 아무도 알아주지 않은 그 자리에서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했더니 그 필요한 모든 것들을 그냥 자연적으로 습득하게 하신 거예요. 수금 타는 기능, 수금 타는 거 어디서 배워요? 오늘 안 좋은 자리, 그러니까 내가 있는 이 자리에서 그것을 배워요. 오늘 있는 그 자리. 그러니까 오늘 있는 그 자리가요, 내를 위한 준비하는 자리입니다.
뭐, 뭐라고요? 내일은, 오늘은 내일을 위한 준비하는 단계, 준비하는 자리예요. 오늘 없이 내일이 없잖아요. 오늘은 내일을 위한 준비의 자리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그 사울 곁에서 그 왕이 되어서 이스라엘을 어떻게 다스려야 할지를 배우는 그런 준비 과정이었습니다. 그런 가운데 오늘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블레셋 사람들이요, 이스라엘을 공격해 왔습니다. 근데 이 블레셋이 이스라엘 공격해 왔다는 걸 얼마의 시간이 지난지 모르지만 전에, 그죠? 언제요? 그 바로 앞에 십오, 어, 블레셋과의 전쟁이 있었잖아요. 그죠? 십사 장에 있었던 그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사울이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 블레셋 사람을 공격해서 공격했더라면 아마 이 전쟁은 없었을 거예요. 그때 어떻게 사울이 하나님 믿지 아니하고 자기 생각대로 일을 진행하다가 자기를 드러내기 위해서 자기의 맹세하면서 이스라엘 백성을 지휘한다고 하다가 어떻게 실수하니까 그 실수했던 그 블레셋 군인이 돌아가서 저들이 우리를 이렇게 했었지 보복하고 복수하기 위해서 다시 올라왔어요. 이번에 블레셋 사람들도 만반의, 전에도 만반의 준비를 갖추었죠. 이번에도 만반의 준비를 갖추고 왔어요. 어떤, 그래서 블레셋이 공격, 이스라엘 가운데 올라와서 이스라엘을 공격하는데 누가 나왔냐? 저 블레셋 사람, 블레셋 쪽에서 한 사람이 올라오 나온 거예요. 그 사람이 어떻게 사기를 돋구는 자였습니다. 싸움을 돋구는 자였습니다. 그 사람이 나왔는데요. 그 사람이 나오니까 그 블레셋 진영에서 어떻게 와 함성이 나오는 거예요. 그 함성과 함께 이 블레셋 진영이 사기가 올라왔어요. 나온, 그래서 나오는 사람을 보니까 반짝 반짝 빛나는, 그리고 엄청나게 컸어요. 누가 나왔습니까? 골리앗이 나왔어요. 골리앗이 나오자 블레셋 진영은 사기가 올라. 이것을 본 이스라엘은 이야, 이번에도 큰일 났다면서 되게 사기는 떨어지고 숨기에 바빴습니다. 이 골리앗에 대해서는 성경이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요. 사 절에서 칠 절을 보면은 그는 가드 사람이고 키는 여섯 규빗 한 뼘, 이백칠십 정도, 네, 이백팔십 정도 되는 키였습니다. 거인이었습니다.
그리고 머리에는 놋투구를 썼고 몸에는 비늘 갑옷을 입었고 그 갑옷의 무게가 무려 놋 오천 세겔이고 다리에는 놋 각반을 찼고 어깨 사이에는 놋 단창을 메었고 그의 창살은 베틀재 같았고 창날은 철 육백 세겔이며 방패 든 자가 앞서 행했다라고 얘기합니다. 이 실감이 안 나는 거예요. 그죠? 이미들 지금 이스라엘 백성에도 지금 변변한 무기가 있다고요? 없어요. 누구에게만 있어요? 사울과 그의 아들 요나단 칼 두 자리밖에 두 자루밖에 없는 이 이스라엘이 이제 좀 나아졌을런지도 모르겠어요. 왜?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전리품으로 얻고 또 아말렉과 싸워서 전리품 얻어서 칼이 어느 정도 있는지 모르겠지만은 그, 그 무기를 들고 나온 이스라엘 백성들 어떻게 될까요? 그래서 요즘에 사람들 다윗과 골리앗의 싸움이라고 이야기하잖아요. 다윗과 골리앗의 싸움, 골리앗과 다윗의 싸움, 누가 이겨, 누가 이기는 거예요? 네? 계란으로 뭐를 친다고요? 바위를 치는 것과 같다고 이야기해요. 그것을 골리앗과 다, 다윗과 골리앗의 싸움이라고 이야기해요. 오늘 이스라엘, 이스라엘과 블레셋 뭐라고요? 블레셋은 바위였고 이스라엘은 계란이었어요. 이길 수 없는 싸움이었습니다. 자, 이러니 어떻게 될까요? 이스라엘이 그 블레셋과 맞서 싸우기 위해서 나왔지만은 감히 나가 싸울 사람이 없는 거예요. 사울마저요. 사울마저 어떻게 했을까요? 두려워서 겁이 나서 숨다가 아마 안 되니까 이걸 나중에 후에 이렇게 이야기하죠. 야, 누가 저 골리앗 좀 물리쳐줘. 골리앗을 물리치면 내 사위 삼아줄게. 내 딸을 그에게 줄게. 그 정도예요. 자, 그런 골리앗이 이스라엘 백성을 향하여 말합니다. 그것이요, 이스라엘 듣기에는 참으로 치욕적인, 치욕적인 말이었어요. 골리앗이 이렇게 이야기하면, 야, 우리가 다 싸울 필요 있느냐? 내가 이스, 블레셋 사람, 블레셋은 내가 나가겠고, 나가겠고, 늘 이스라엘은 한 사람 내 보내라. 우리가 이스라엘을 대표, 양 나라를 대표해서 싸우자. 그래서 어떻게 해요? 이기는, 지는, 지는 사람은, 지는 나라는 이기는 나라의 종이 되게 하자. 여러분, 누가 이길까요? 이스라엘은 두려움이 밀려왔어요. 그 골리앗과 싸워 맞서 싸울, 싸울 사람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사울왕이요, 이때를 위해서 준비된 사람 아닙니까? 그죠? 이스라엘 백성 앞에서 앞서 나가 싸워서 이스라엘 위하여서 싸워야 될 사람이 누구야? 왕이잖아요. 그렇게 못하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은 왜 이렇게 되어졌을까요? 왜 골리앗 앞에서 두려워할까요? 이스라엘 백성이 블레셋과 싸울 때, 앞서 맞서 싸울 때, 앞서 이야기할 때 병거가 몇 대요? 병거가 삼만, 마병이 육천. 해변의 모래 같은 그 블레셋 군대와 싸울 때 누가 이겼어요? 네? 누가 이겼습니까? 이스라엘이 이겼죠. 어떻게 이겼습니까? 요나단의 그 믿음의 행동, 믿음의 모습을 보고 그 믿음 보시고, 이럴 줄, 이런 거 보고, 이렇, 이렇다면 우리가 과거를 돌아보면서 원고 잊으시냐고 과거를 돌아보면서 오늘 나를, 오늘 새로운 것을 배워야 되는데 블레셋은 그게 없는 거예요. 아, 그때 어떻게 이겼어요? 이스라엘 힘으로 이기지 않았어요. 하나님 믿는 그 믿음의 사람 요나단을 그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이 일하셨어요. 한 사람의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이 이렇게 이러셨다고 한다면은 그 일을 경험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야, 우리가 하나님 믿고 하나님 의지하면 이길 수 있다. 그런 말을 해야 되는데 그런 말 하는 사람이 한 명도 없는 거예요. 그들에게는 하나님이 없었어요. 사울왕, 무선 사울왕에게 하나님이 없었어요. 백성들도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없었어요. 결국 어떻게 되었어요? 이들이 두려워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뭘까요? 저들에게는 하나님이 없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이 없으면 그 자리에 무엇이에요? 두려움이 찾아오는 거예요. 하나님 없으면 두려움밖에 없어요. 다 많은 믿음의 사람들, 그들은 두려워하지, 두려워할 상황 속에서도 두려워하지 않는 이유가 뭡니까? 하나님 함께 하심을 믿었기 때문에. 그 하나님께서 도우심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도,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 우리와 함께 계심을 믿고 믿음을 사는 사람, 어떤 문제가 일어날지라도요, 염려할 거 없고 걱정할 거 없고 두려워할 거 없어요. 왜? 하나님 함께 하시니까. 그러나 오늘 이스라엘 백성은 이 골리앗을 보고 크게 두려워하기 시작했다 했습니다. 두려워했다 했습니다. 왜요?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없기 때문에. 하나님 없는 그, 하나님 믿는 그 믿음이 없기 때문에 골리앗 앞에서 두려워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는 그 사람, 하나님 믿고 의지하는 그 사람, 현재 앞에 있는 문제를 보지 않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보고 그 하나님 믿습니다. 그 믿음이 승리하게 합니다. 오늘 우리의 믿음이 이런 믿음 되기를 원합니다. 어떤 상황 속에서 일지라도 낙심하지 않고 좌절하지 않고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주님 붙잡고 하나님, 하나님 믿습니다. 하나님, 나를 통해서 큰 영광 받아 주옵소서. 기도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일하십니다. 오늘 하나님의 일하심을 본 놀라운 은혜의 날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